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현현기경 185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백이 둘 차례고요. 문제 제목은 십착구지세. 백이 둘 차례입니다. 흙을 잡는 문제인데요. 자, 묘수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 있다. 일종의 보물찾기 같다. 서두르면 더 보이지 않는 것이 묘수다. 야, 이 문제는 진짜 이런 문제 답을 찾기는 진짜 힘듭니다. 이제 제일 많이 떠오르는 게 이제 이쪽에도 이렇게 먹여치기 하는 거 있죠. 보통 일반적으로. 그러면 제가 뭐 여러분들 뭐 경우의 수가 많지만 제가 간단히 그냥 먹여칠 때 흙이 그냥 이렇게만 놓으면 살죠. 뭐 최선의 수인지는 제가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치중가도 이렇게 받아서 따먹으면 이렇게 단수 치고 놀 때, 그쵸? 먹여치면 따고 여기를 찝을 때 이렇게 잡는 수가 있어요. 일로 치면 이어서, 그쵸? 일로 치면 이어서 두 집 나고 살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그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먹여치기는 이렇게 나서 안 됩니다. 그러면 또 하나 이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는데 이것도 그냥 간단히 이렇게 놓으면 A와 B 이런 데 놓으면은 이렇게 살고 여기 놓으면 젖혀서 삽니다. 그쵸? 여기 놓으면은 그냥 따먹고. 그러니까 제가 뭐 이게 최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치중가도 이렇게 사는 수가 있고 먹여쳐도 이렇게 사는 수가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이 흙을 잡는 수가 있다는데 어딜까요? 상상, 그러니까 보물찾기처럼 숨어 있습니다. 급소가. 자, 여러분 이 수 찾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사실은 아마추어가 수읽기로 여기를 놓는 게 이 흙을 잡는 자리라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아까 제가 먹여칠 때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됐었잖아요. 그때 먹여치고 여기 놨을 때 흙이 요렇게 단수 쳐서 살잖아요. 그러니까 백들이 요런 데만 있으면, 그쵸? 이제 그거의 연장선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놓을 때 아까처럼 흙이 이렇게 살면요, 치중 이렇게 놔야죠. 먹여치고 아까는 이게 없을 때는 이게 살았는데 이제는 죽었죠. 그러니까 흙도 이렇게 안 두죠. 흙도 최대한 넓히죠. 그럼 치중 놓을 때 여기까지는 외길 수순입니다. 그죠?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따먹어도 이렇게 사니까. 그러니까 백은 연결해야 될 때 궁도가 넓어야죠. 이런데 놀 시간이 없죠. 먹여치기를 당하면 그냥 자체로 궁도가 적어서 죽으니까 흙도 넓혀야 돼요. 자, 얼핏 보면은 여기 흙이 나중에 놓고 해서 빅으로 사는 것 같은데 어떤 묘수가 있냐면 집어넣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단수 쳐서 잡아야죠. 이때 단수 치고 따먹을 때 보이십니까?
급소 치중. 여기 놓을 수가 없죠. 따먹으니까. 자, 이걸로 잡혔죠. 자, 요렇게 해서 잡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수를 찾는다는 게, 야, 여기서 뭐 이런 거 이런 거 막 급소를 생각을 하게 되지, 이 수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흑은 오로지 이 수밖에 없습니다. 치중 가야 되고, 여기 놓으면 아까처럼 이걸로 안 되니까 흑도 버티는 게 이렇게 버틸 때 치중 가고 놓을 때 연결하는 게 좋고, 여기서 이제 흑은 버틸 때 이 끊는 수를 찾는 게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 단수 칠 때 이 곡사 모양은 사는 형태인데, 그렇지만 자충에 이렇게 차서 따먹으니까 쉽게 얘기하면 단수가 되니까요. 이렇게 치면 안 되겠네요. 따먹으면 뒤로 단수 쳐서 요렇게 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여기서도 실수할 수가 있겠네요. 그냥 단수 치면 흑이 옳다거니 하고 이렇게 놔서 후절 수가 있어요. 그쵸? 그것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185번 문제 해결이 됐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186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